네, 오늘은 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요소가 적용이 됩니다. 필수 네 가지 요소는 빛, 온도, 수분, 토양이죠. 물론 빛을 좋아하는 식물이 대부분이지만 또 싫어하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온도 역시 높은 온도 좋아하는 식물이 있고 낮은 온도를 좋아하는 식물이 있습니다. 수분 역시 촉촉한 땅을 좋아하는 식물이 있고 메마른 땅을 좋아하는 식물이 있습니다. 토양도 기름진 땅을 좋아하는 식물이 있고요, 척박한 땅을 또 좋아하는 식물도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배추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토, 저기 뭐야, <clears throat> 텃밭에서 여러 가지 농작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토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토양이 건강하면은 이제 토양이 이제 그 뭐야, 기름진 땅, 땅 속에 미, 그 미생물들이 많이 자라고, 아, 뭐 우리가 이제 눈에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뭐 지렁이도 많고 그러면요, 아, 비료를 거름을 많이 안 써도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토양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화학 비료를 많이 쓰면 안 됩니다. 화학 비료를 많이 쓰면은 염류가 땅에 축적돼 가지고 비옥한 땅을 만들지 못합니다. 될 수 있으면 친환경적인 퇴비를 써서 건강한 땅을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아, 거름을 많이 안 줘도요, 이 작물들이 아주 실하게 이쁘게 잘 큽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일조량이죠. 일조. 일조는 이제 태양광선이 구름 안개로 가려지지 않고 지상에 비치는 것을 말하죠. 이러한 일조는 동식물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줍니다. 식물에 있어서 광합성뿐만 아니라 조직, 기관의 분화, 종자 발달 같은 그런 부분도 영향을 주고요. 또 식물의 형태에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지금 제가 비추고 있는 건 배추입니다. 이 배추를 제가 심은 지가 한 이십 일 정도 됐습니다. 이 배추. 자, 이렇게 엄청나게 되다. 어우, 이렇게, 어? 빡빡하게 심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제 솎아 먹으려고 이렇게 빡빡하게 심었습니다. 이미 추석 때 한 일곱, 여덟 포기 정도 바닥 겉절이를 해서 먹었고요. 아, 구월 초에 심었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심으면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보시면 알 텐데, 여기는 비닐 멀칭을 새로 했고요. 여기 이 부분, 저쪽에도 또 비닐 멀칭을 새로 한 부분이고요. 여기는 자, 크기는 이쪽이 절대로 딸리질 않아요. 여기 이쪽, 이쪽 배추가 자, 크기가 절대로 딸리질 않아요. 여기까지 보면은, 여기까지 보면 상당히 저쪽보다 큰데, 여기는 참깨를 제가 베고 바로 멀칭을 하지 않고 참깨 심었던 그 멀칭에다 바로 배추를 심었었죠. 제가 배추 심는 과정도 영상에 담았습니다. 이 참깨를 이렇게 베고, 여기 참깨, 여기 보면은 여기 이런, 이런 게 참깨. 아, 참깨를 심었던 멀칭에, 어, 퇴비하고 복합비를 살짝 넣고 속에다가 이렇게 넣고 심기 전에 넣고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쪽 배추가 여기 요, 여기, 여기 요 부분을 보면은 훨씬 크죠. 이쪽 새로 멀칭한 것보다도 더, 더 좋습니다. 이게 여기보다도 더 좋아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년에 저기 뭐야 참깨를 멀칭을 좀 두텁게 하시고 하시고 참깨 피고 배추를 심으시면은 그냥 노동이 별로 음, 안 들어가고 이게 훌륭한 배추를 이렇게 키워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엄청나게 좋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제가 일조량을 아까 설명을 했죠. 여기까지가 일조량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기까지, 저기까지는 여기 일조량이 상당히 좋아요. 가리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쪽 부분은 이제 여기는 작죠. 똑같은 날 심었는데, 똑같은 조건으로 심었는데 이쪽은 배추의 크기가 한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저쪽 거보다. 자, 한번 보세요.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요. 보이시나요? 왜 그러느냐? 일조량 때문에 그래요. 여기는 얘네들이 다 여기 보면은 햇볕을 맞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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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볕을 맞고 있어요. 이쪽 지금 사방으로 한쪽만 빼고 다 매실나무들이 이렇게 크게, 자, 일조량이 풍부하지 않아요. 이런 애들이 지금 다 이쪽 이 배추한테 아, 일조량을 풍부하게 제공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크질 못해요. 똑같은 조건으로 심었는데도. 그러니까 일조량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아, 지금 아, 보시고 있는 겁니다. 예, 상당히 중요하죠. 자, 엄청나게 이쪽은 배추가 아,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됐는데 아주 잘 자랍니다. 여기는 참깨를 심었던 데입니다. 그대로 비닐멀칭 그대로 놔두고 심었습니다. 이죠. 자, 참깨를 심었던 멀칭에다 그대로 심었죠. 제 배, 제가 배추 심는 과정을 영상에 담았으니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쪽은 이제 새로 했는데 뭐 여기 이 배추가 더 작지가 않아요. 한 백 개 정도 심었습니다. 저쪽에도 심고 여기가 한 칠십 개 정도 되고요. 자, 텃밭에 뭐 저희 좀 먹고 또 남는 것도 지인들 논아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 거름을 많이 쓰지 않고요. 거름도 그때 제가 심을 때 보여드렸지만 퇴비를 이십 킬로그램짜리에 한 사분의 일도 안 쓴 것 같아요. 한 백 개 정도 심는데 그 다음에 복합비를 한 두 주먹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런데도 엄청나게 잘 자라죠. 토양이 좋으니까. 저기 이게 기름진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배추를 심으면 처음에 벌레들이 달라듭니다. 어떤 벌레냐면은 벌레가 아니라 메뚜기 종류들이 이제 달라들어서 이렇게 뜯어먹어요. 그럼 조급한 사람들은 막 그때 약을 치고 약을 칩니다. 약을 치고 뭐, 뭐 천연살충제를 만들어서 친다는 둥 막 합니다. 그런데 그 메뚜기는 구월 하순 정도 들어가면요, 중순 넘어가면은 걔네들 생을 마감합니다. 없어집니다, 저절로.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배추 지금 속에서 나오는 건 깨끗하잖아요. 예. 이런 건 나중에 이제 검립으로 띄워버릴 거니까 조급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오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 걔네들 요거 좀 뜯어 먹다가 나중에 이제 생을 마감, 지금 생을 마감해서 안 보입니다. 메뚜기 종류들이. 방아깨비 같이 생겼는데 방아깨비보다 좀 작은 거 있잖아요. 있잖아요. 기름 메뚜기라고 그런가? 옛날에 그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애들이 이제 주로 이걸 뜯어 먹습니다. 그래도 놔둡니다. 그럼 걔네들 이제 어느 순간에 구월 한 중순 정도서부터는 이제 안 보입니다, 얘네들이. 예. 그리고 먹는 배추도 있고 또 안 먹는 배추도 있어요. 안 먹은 얘네들은 이제 조금 먹었죠, 이렇게. 얘네들은 전혀 안 먹었죠. 그렇다고 걔네들이 모든 배추들을 다 먹는 건 아니에요. 예.
자, 기다리면은 다시 또 이렇게 싱싱해집니다. 땅이 건강하면은 아, 벌레들도 잘 달라들지 못해요. 건강한 동물이나 식물은 벌레들이 잘 아, 달려들지 않습니다. 음, 늙은, 병들고 늙은 사자는 벌레들이 많이 끼지만 젊은 사자한테 벌레들이 안 끼죠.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식물들도 똑같아요. 자, 일단 건강한 땅에서 예, 작물들을 키우시면 맛도 좋고 또 무농약으로 이쁘게 훌륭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예. 저쪽에 지금 상추도, 아, 상추도 일조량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가볼 텐데요. 뭐 이 배추는 제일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되고요. 결국, 결구는 이제 십팔 도, 그냥 사 도 정도에서부터 십팔 도 사이에서 결구를 합니다. 이 양반아, 결구가 뭐야? <laughs> 결구 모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배추 삶는 겁니다. 이렇게 배추가 이렇게 삶는 걸 우리는 결구라고 하죠. 결구. 예. 배추 삶는 걸 결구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즘에 이제 배추들이 아, 제일 좋아하는, 아, 온도가, 아, 낮에 밤에, 아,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 상추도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추를 한번, 예, 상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제가 이제 자연산 농법으로, 자연산 농법으로 텃밭을, 에, 가꾸는 그런 곳이죠. 제가 영상을 몇 번, 아, 올렸습니다. 자, 가지, 그 다음에 고추. 자, 여기 풀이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밑에다가 자, 여러 가지 작물을 뿌리면서 이 밑에 지금 여러 가지를 뿌려 놨어요. 자, 보세요. 토마토 밑에도 아, 이렇게 뿌렸습니다. 자, 이제 상추를 보면은 아주 뭐 자연산 농법으로 키웠기 때문에 그렇게 크진 않지만 맛은 기가 막힙니다. 이게 토마토. 자, 내일 모레가 이제 시월이에요. 구월 말이기 때문에. 자, 보면은 쌈거리를 여기다 좀 뿌렸는데, 자, 토마토가 이제 햇볕을 가려서 일조량이 좀 적은 데 하고, 그 다음에 일조량이 좀 많은 쪽으로 한번 볼까요? 일조량이 이쪽에 좀 많아요. 이쪽은 훨씬 더 크죠. 상추가 똑같이 뿌린 건데. 자, 그래서 일조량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도 아, 얘네들이 상추가 좋아하는 온도가 이십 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입니다. 얘네들도 무-, 저기, 아, 무배추하고 똑같아요. 좋아하는 온도가. 그래서 요즘 늦가을에 막 이십구 도까지 막 거의 삼십 도까지 올라가면은 이 싹이 올라오면서 말라, 말라버리고 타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토마토가 그늘을 만들어 주라고 이렇게 토종상추 씨앗을 뿌려 놨습니다. 자, 이제는 온도가 이십, 한 삼, 사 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낮 기온이. 아, 얘네들이 자라는데 괜찮아, 아주 좋은 그런 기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드디어 풀과 함께 컸던 엄청나게 많은 수확량을 안겨줬던 토마토도 가지도, 가지들도 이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가지들도, 그 다음에 고추도, 아, 목표량을 다 채우고도 아직도 이렇게 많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약 하나 안 쳐도 이렇게 잘 됩니다. 땅만 비옥하면은, 아, 벌레들이 잘 달라들질 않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토양과 일조량이, 에, 식물들을 키우는 데서, 이, 키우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그런 얘기를 영상으로 한번 담아 봤습니다. 이상입니다.